이번 시간에는 그 아마존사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Rekognition이라는, 요 스펠링이 중요합니다. K라는 특별한 그 틀린 그 문자를 쓰는데요. 어쨌든 Rekognition이라는 이름의 서비스로 그 비전 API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클릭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되겠고요. 같은 그 사이트가 보여지게 될 겁니다. 지금 보면은 그 객체 및 장면 감지라는 그 내용이 아예 나오고 있죠. 지금 그 아마존 Rekognition 서비스. 아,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아마존 Rekognition 서비스에 들어가시려면은 그 아마존 그 AWS라는 요 사이트에 일단은 그 가입을 하셔서 그 자기 사용자 이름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. 그것이 좀 불편하긴 한데요. 여러분들이 그것이 뭐 장애가 된다면 안 하셔도 됩니다. 하지만 그 저는 강력하게 등록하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 유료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그 credit card 번호도 물어보긴 하는데 1년간은 무료입니다. 그래서 1년 동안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고 그 account를 나중에 폐기하셔도 되니까 여러분들한테 이 aws.com이라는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그 이 서비스를 우리가 찾으시면 됩니다. 그 일단 등록이 되고 나면은요, 여러분들이 그 account 등록된 후에는 링크를 따라 들어오시면 바로 이 사이트로 들어오게 되어 있는데요. 지역은 뭐 별로 중요하진 않습니다만 제가 설정해 놓은 사이트가 이렇습니다. 그러니까 AWS의 콘솔이라는 그 사이트인데요. 들어와서 Label Detect라는 그 페이지를 찾은 겁니다. 자, 저는 그 제 account로 들어왔기 때문에 제 account 이름이 보이는 거고요. 여러분들한테 요청하는 거 그렇게 많은 거 아닐 겁니다. 그러니까 자기 그 이메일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, 그거 하나만 주의하셔서 account 만드셔서 들어오시면, 자, 이미 봤던 그 구글 예나 아니면은 그 IBM, 아, 마이크로소프트 예나, 죄송합니다. 그 비슷하게 사진이 있고 그 사진을 분석을 해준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이미 그 기본값으로 설정되어 있는 이미지에 다양한 객체가 찾아져서 bounding box와 함께 설명이 다 보이고 있죠. 지금 오른쪽에 좀 볼까요? 데모 여기 보면은 그 결과물이 보여지고 있고 요청이 있고 응답이 있죠. 자, 일단 요청만 한번 살펴볼까요? 이것도 JSON 파일로 이런 식으로 그 3 S3 object 안에 이러한 bucket 안에 이름, 파일 이름을 주는 방식을 그냥 얘기한 거고요. 그러면 결과가 이렇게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. 역시 그 JSON 포맷으로 나타나는데 라벨과 그것의 위치들이 쭉 굉장히 길죠. 이것을 굳이 다시 한번 살펴보지는 않겠습니다. 나중에 유사한 내용들 살펴볼 거고요. 자, 그리고 이 결과로 요약이 되어 있네요. 그죠? 자세히 표시를 해보면 이 안에 있는 객체만 찾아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 transportation에 관련된 거다. 자동차 98, vehicle 뭐 등등 사람 찾아지고요. 뭐 보행자, 그리고 운동, 스케이트보드 등등 필요한 내용, 그러니까 여기서 식별할 수 있는 내용들이 다 찾아진 걸 알 수 있고요. 예를 들어서 다른 이미지를 한번 또 우리가 실험을 해볼까요? 자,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그 뭐 도시의 landscape네요. 그죠? 도시 모양이 나오고 있고 그것에 대한 설명이 또 있고 사실 이거보다 굉장히 자세한 그 response가 여기 있습니다만 우리가 그것을 살펴보지는 않겠습니다. 자, 유사한 그 결과를 얻게 되는데 우리가 아까 가지고 있던 이미지도 또 한번 해볼까요? 제가 여기다가 이미지를 drop 해볼게요. 그러니까 상하이 그 뒷골목 길거리의 그러한 모습인데 자, 앞에서와 거의 유사한 또 결과를 주죠. wheel 그리고 뭐 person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person까지도 찾아내네요. 아주 좋네요. person 두 명이 겹쳐 있는 거 다 찾아주고요. 여러 명의 사람들을 찾아주고 bicycle 뭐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까요? wheel, footwear, 뭐 shoes, crash helmet도 찾았고요. 타이어, 아스팔트, 뭐 hard hat 등등 다양한 걸 찾아낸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도 사실은 저희가 이 응답이 있는데 이 응답이 굉장히 길게 나왔을 겁니다. 이것을 또 마킹하면은 얼마든지 우리가 이 내용을 control C 해서 JSON 파일이니까 paste 한 다음에 그 결과를 오른쪽에서 이제 일정한 시간이 지난 다음에 살펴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 같네요. 보면은 object to object 20, 라벨 21, 뭐 bicycle, bounding box 등등 굉장히 다양한 내용들이 여기에 또 그 confidence level과 함께 정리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분석은 우리가 만약에 코딩을 한다든지 응용을 할 때는 요 하나하나의 아이템들을 우리가 분석을 해내야겠죠.
자, 이와 같은 그러한 그 다양한 서비스를 해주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그 객체 및 장면 감지라는 거를 우리가 처음에 살펴본 것 뿐이고요. 여기 보면은 이미지 조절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 adult material인지 아닌지 이렇게 가려놓기도 합니다. 그래서 컨텐츠를 보면은 아, 해변 장면이구나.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수영복을 입은 그런 그 여성의 모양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 보기를 눌러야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블로킹을 해놓는 역할도 하고요. 얼굴 분석 그 어플리케이션도 보면은 얼굴의 특징점을 또 그 다섯 개를 잘 찾아주네요. 눈 두 개와 코와 입 양쪽 끝, 그죠? 그리고 여러 사람일 경우에 그 사람의 특징점들을 각각 다 찾아내는 걸 알 수 있고 이렇게 클립까지도 우리가 찾아낼 수 있고요. 심지어는 그 에이지, 나이까지도 그리고 웃고 있는지 아닌지를 또 행복하지 아닌지를 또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다양한 그 유명 인사 인식에서도 아주 잘하고 있는데요. 뭐 이거는 그 아마존 사장이죠. 제프 베조스라는 사람. 이거는 아마 아마존의 그 AI 그 관련된 쪽 인터넷 관련된 사업 그 수장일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런 것도 됩니다. 얼굴 사진 두 개를 놓고서 얼굴 찾아내는 비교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이 아이의 얼굴이 여기에 어딘가에 있는 찾아달라 그래서 여기서 지금 찾아낸 걸 그 보여주고 있죠. 99.8%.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과는 똑같은 사람이 아니라는 걸 비교해주고 있고요. 이 친구를 또 한번 찾아볼까요? 이 친구 얼굴을 찾았더니 이 친구 얼굴과 얘 얼굴은 똑같은 거지만 나머지는 다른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또 구분해 주고요. 이미지 내 텍스트도 그 It's Monday but keep smiling이라는 뭐 광고 문구 같은데 그 이미지에서 여기서 정확하게 It's Monday but keep smiling이라는 값을 찾아낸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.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그 자동차 번호 또는 street name 같은 것들을 잘 찾아낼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자, 굉장히 그 뭐 잘 작동되는 걸 알 수 있고요. 심지어는 비디오 분석도 되는데 우리의 그 이해를 좀 넘어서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적으로 아마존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도 마찬가지로 JSON 포맷으로 request를 보내고 JSON 포맷으로 그 response를 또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JSON 포맷에 대한 설명은 또 따로 따로 이제 해드릴 거고요. 이와 같이 일정한 포맷에 맞추어서 요청을 하면 그 동일한 포맷으로 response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고요. 그 지원되는 그 인식 기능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굉장히 다양하죠. 객체 및 장면 감시 가능하고요. 이미지 조절 가능하고요. 얼굴 분석 가능하고요. 유명 인사 인식 가능하고 얼굴 비교 그리고 이미지 내 텍스트를 우리가 그 digitize 하는데 이 Vision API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